요거 한 판
한 개 뽑고 3만 원 털리고 갔어.
1,000원만 해보자, 일단.
그런 식으로 시작했지, 네가.
일단 사장님이 쪼아날 수도 있기 때문에 1,000원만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잡히면 가능성이 있고, 아, 잠깐만, 이건 안 잡힐 것 같아. 잠깐만, 들성 싶은 걸 잡아야 되는데 곰돌이 안 되고 김구라 잡아볼까? 어이씨야, 시간이. 아이, 망했네. 소세지 한번 잡아보자. 소세지가, 아, 뭐고? 아, 이러면 주작인지 알 수가 없잖아. 아, 씨. 잠깐만 더 해봐야 되잖아. 아, 개빡치네. 아, 소세지고, 씨. 소세지 아니, 콧구멍. 이게 소세지야. 소세지로 만든 거. 현지 소세지 아니야.
소세지잖아.
소세지인데 뭐 자꾸 안 해래, 이. 아, 천만 더 해볼게. 나 김구라 다시 한번 잡아볼까?
코코몽이 영화에도 나왔어.
영화에 나옵니까?
그럼.
김구라가, 아, 김구라 이세 잡았다.
어? 잡았다.
지렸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지렸다.
온다, 온다.
오오오.
온다. 논다.
아, 주작인 같기도 하고 아닌 같기도 하고 애매하네, 이거. 한만, 이거 천만 더 해보고 잡히면 5,000원, 5,000원 간다.
왔다, 왔다.
소세지! 어? 5,000원 해볼만 한데.
이런 식으로 3만 원 털렸어.
이런 식으로 돈 다 날리지.
3만 원 털리고 하나 뽑았어, 내가.
이런 식으로 10,000원 할까, 그냥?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3만 원 털렸어.
방장도 꾼다고 내가 언제 끌어? 안 끌었어. 그리고 비면을 세팅하면 바로 됩니다. 경고 없습니다. 생드립, 생인데 녹방 드립 하시는 분들은 바로 강퇴합니다. 방송 방해죄로, 뭐, 방송 방해죄로. 자, 10,000원 들어갔습니다. 자, 다시 10,000원 넣는 걸 보여줄 수도 되는데, 근데 5,000째 넣나? 11원 넣는 거 보니까 5,000째 넣는가 보다. 근데 10,000원째 넣, 오!
왔다.
지렸다. 지렸다. 아! 아, 5,000원에 12회인가? 아, 5,000째 넣었다. 자, 이번에 5,000원. 아, 탑은 어느 정도 쌓여있기 때문에 이제 탑이 지금 쌓여있거든요. 이거 잘 잡으면 이거 게이득 볼 수 있습니다. 자, 아, 이거 저번에 고장났네. 그거네. 맞지? 아, 그래서 내가, 씨. 아, 뭐야, 이거. 이게 안 돼가지고 열받을 때 그거 아니야. 이상하게 뭔가 좀 빡빡하더라. 이 기계 맛이. 오케이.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다람쥐!
왔다.
아, 추작을 여기서 회오리 이슈.
돌리기. 안 돼, 안 돼, 안 돼. 잡어, 잡어, 잡어.
이거 꼬였또.
잡어.
아이씨, 꼬였다.
잡어.
왔다.
왔다.
아!
돈다.
이 뭐고?
제자리다.
형님, 망하겠다, 이거. 이 주작 아닙니까, 이게? 됐다. 됐다, 이제 잡았다. 공기, 아! 공기가? 공기가, 씨, 왜 이러노, 이거. 아씨, 낫겠다, 낫겠다, 이거. 망했다. 이거 또 잘 안 되네. 나 이거, 씨, 만 넣었으면 존망할 뻔했네. 5,000원 든 게 다행인 것 같아. 아, 저 자꾸 찌르노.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주작 진짜 오지네, 이거. 됐다, 이거. 뭐, 한 개는 꼭꼭 찡기네. 이거는 안 되겠고. 소세지? 소세지 안 될 것 같은데. 또 일로 안 가네, 또. 아, 이게 안 했어야 되는데, 이거.
왔다.
어? 뭐고? 두 개 왜 뜨노, 이씨. 아. 자, 다람쥐 갑니다. 예, 다람쥐. 다람쥐 가자. 오케이.
왔다.
실었다. 실었습니다. 한 마리는 뽑아야 됩니다. 아, 탑 오졌다. 야, 이렇게 갈수록 탑은 지금 완벽한데, 이제. 이제부터 드는 족족. 드는 족족 이제 오케이, 발이. 갑니까? 오케이. 이거 왔다, 이거. 깜다래! 이거 아니겠습니까? 마지막 1회! 뒤통수 까기.
안다, 안다.
아, 자,
잡질 않아. 왔다.
자, 대가리 누르기, 대가리 누르기 신고. 으악! 까!
와.
아, 깜다리 뭐 보고 있나요? 무슨 생각을 합니까? 깜다리. 일단 탑을 쌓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최소한 제가 지금 12,000원 썼기 때문에 이게 내가 10,000을 넣을 거야.
그런 식으로 네가 35,000원 털렸어.
그럼 이랑 22,000원이잖아.
어.
그럼 인형을 최소 3마리는 뽑아야 이득을 볼 수가 있어. 지금 한 마리도 못 뽑기 때문에 여기에서 가면 10손해입니다. 자, 추천이 183개밖에 없는데 어찌 된 겁니까? 추천 400개 되면 만원 슛 들어가겠습니다. 자, 추천 400개 되면 현재 200개입니다. 자, 감다리가 지금 뽑아달라고 쳐다보고 있거든요. 아, 이 뽑기 방송은 돈이 순식간입니다. 10분도 안 지났는데 지금 벌써.
야, 뭐 뽑을 건지 견적을 뽑아놔.
자, 저 곰돌이 한 마리.
얘 뺄 거야?
그거 모르겠어요. 빼면 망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쿵푸 파이팅 뽑을 거야?
데드 10개. 아, 저거
쿵푸 파이팅.
진짜 잘 안 걸려. 아니면 저거 뽑을까? 피카츄? 왕 피카츄?
아, 유튜브 각 노리나요?
아, 어저께 총판 뽑았거든요. 5만원 쓰고.
자, 지금 추천이 안 되고 있습니다. 오류가 났습니까? 그 다음에 추천 여러분 오류 풀리면 좀 사주시고 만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토네이도 킥으로 지렸음. 어? 아, 이건 딴 거 뽑아가지고 누르면 돼.
이게 뭐야?
아, 다리에 달랑달랑.
코에 걸렸어.
어?
코에 걸렸어. <laughs>
아이, 저이, 씨, 콜로 누를 뻔. 아, 오케이, 왔다.
오나요.
아, 뭐하노, 이거. 어차피, 딴 거 뽑아갖고 누르면 되기 때문에. 오케이. 일로 와야 뽑을 수 있거든. 저쪽에서는 무조건 높기 때문에. 왔다, 이거. 이거 뽑았다. 아! 하이! 차이! 까이!
굴.
아, 주작을 여기에서 저기 왜 저렇게 떨어집니까? 지렸었는데요. 녹방입니다. 어그로 끄면 강퇴합니다. 매니저 형 있으면 녹방 어그로 끌어가지고 방송 방해하시는 분들은 바로바로 보내주십시오. 어? 왔다, 이거. 지렸다. 아씨, 저기 딱 얹혀놨네. 자,
이름이 두다다콩이야.
두다닥! 두다닥! 아, 오케이. 가고 있습니다. 아, 이 새끼. 잠깐만. 내가 방송 뽑기 집중해야 되는데 자꾸 방해를 하네요. 자, 회오리.
시간.
어? 시간 없다고요? 아씨, 강퇴하다가, 씨. 아. 자. 아, 나이씨. 아, 이거 한 마리 때문에 좀 약간 좀 횟수를 좀 많이 쓰네. 어? 아, 곰돌이가 떨어졌어요. 자, 곰돌이. 요거 잘 디비면 될 것 같은데.
치면 될 것, 밀면 될 것 같은데?
자, 쥐어. 아, 걸려야 되는데요, 아구가.
그릇!
아, 여기서 뒤통수를 딱 지렸습니다.
잡어, 잡어, 잡어.
우와, 우와, 오, 아, 아깝다. 오케이, 오케이. 지금 잘 되고 있어. 두 마리, 세 마리 뽑으면 목표가 잠깐만 세 마리였거든요. 자, 기공년님 한 개 감사합니다. 정말 잡아야 되는데요. 잠시만, 머리를 잡아야 돼. 됐다. 왔다. 왔다. 자, 이 자리는 무조건 없거든요, 자리가. 안 놓습니까? 그럼 개이득인데요. 아. 자, 또 토네이도 킥으로.
이거 뭐, 보노보노가 뽀로로 안경 썼어.
두닥 땅콩이야. 두닥 땅콩 그거.
오케이. 자, 머리를 돌려놨기 때문에 아직 12회 남았습니다, 여러분. 자, 토네이도 킥으로 자, 지렸습니다. 자, 이거는 이거 뽑히는 거 아이가? 가볼까요? 추적 아닙니까? 꼼짝도 안 하는데. 자, 쿵푸 판다 가겠습니다. 쿵푸 판다. 자, 쿵푸 판다 무술 잘하거든요.
쿵푸 파이팅.
아, 주작.